결혼을 하고 가장으로 산다는 건 참 외롭고 힘든 삶이라 생각한다. 내가 생각하는 가장이란 가족들을 경제적으로 안정되게 해줘야 하고 강인한 체력과 부처 같은 멘탈, 그리고 현명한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우리 집의 가장은 이 여자다.
You said let's jump on the bus and take a ride downtown. Well, I don't know about that.
저 남자가 얘기한 게 가장의 덕목이라면 우리 집의 가장은 내가 맞는 것 같기도 하다.
But can you help me first to get these boxes down?
하루가 멀다 하고 사고를 치는 이 남자 때문에 우리 집은 조용할 날이 없다.
Well, I don't know about We have the whole day now just to ourselves, so we can clean the house or clear out some shelves.
이 남자는 저질 체력과 유리 멘탈을 갖고 있고 현명한 지혜는 도저히 찾아볼 수가 없다.
나 20살 때 만났던 애 이름이 지혜인데, 지혜야, 잘 살고 있니?
야, 너 미쳤냐? 요즘 옥수수가 제철이던데 이 남자의 옥수수를 다 털어가지고 옥수수 파티를 해야 할 것 같다.
I don't know about
우리 집의 가장인 이 여자와 함께 있으면 정말 든든하다. 내가 고등학교 때 우리 동네에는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정말 멋진 한 학년 선배가 있었는데 그 형의 걸어가는 뒷모습을 볼 때면 너무 당당하고 듬직해 보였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이 여자에게서 그 형의 뒷모습이 보인다. 저 넓고 각진 어깨를 볼 때면 정말 든든하고 기대고 싶어진다. 우리 가족을 건드리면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고 얘기하는 이 여자는 역시 우리 집의 기둥이고 듬직한 가장인 듯하다.
결혼 전 나의 이상형은 나무처럼 듬직한 남자였다. 연애할 때 이 남자는 바퀴벌레도 맨손으로 때려잡는 참 듬직한 남자였다. 그런데 결혼 후 소녀 감성으로 2차 전직을 한 이 남자는 툭하면 눈물을 보인다. 같이 영화를 볼 때면 슬픈 포인트도 아닌데 혼자 눈물 콧물 질질 짜며 아까운 휴지를 소비하고 있고 내가 잔소리를 하는 날이면 안방에 들어가서 하루 종일 코빼기도 안 보인다. 나무같이 우직한 남자와 결혼을 하고 싶었는데 이곳에서 우연히 이 남자를 닮은 나무 한 그루를 찾았다.
저 조팝나무를 찾은 이 여자는 나를 계속 조팝이라고 놀린다. 본인이 나보다 체력도 좋고 멘탈도 세다며 나한테 조팝이라고 자꾸 까부는데 나는 이쯤에서 참교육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이 여자와 집에서 체력 대결을 해봤는데 복근 대결에서 졌고
Like giving you the things you asked me
플랭크 대결도 졌다. 멘탈만큼은 이길 자신이 있어서 멘탈 대결도 해봤는데 자기 쌩얼 공개하면 우리 나락가는 거 알지?
Tell you with
당연하지. 자기 토끼인 거 알지?
What if I said I'm
졌다.
make a scene?
나는 조팝나무가 맞는 것 같다.
Ever need? Didn't I make you laugh? Didn't I make you
내가 이 남자보다 체력이나 멘탈은 세지만 사실 우리 집의 가장은 이 남자가 맞다. 가장 말이 많고 가장 많이 먹고 가장 잠도 많고 가장 잘 삐지는 우리 집 가장인 이 남자는 영상에서 볼 땐 조팝나무 같지만 사실 나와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망설임 없이 본인이 먼저 희생을 하는 멋진 가장이다. 우리 집엔 이 커다란 나무가 있기에 우리 아이들과 나는 이 나무의 그늘 속에서 편히 살고 있는 거란 걸 잘 알고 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매일 고생하는 이 남자에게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고 또 대한민국의 모든 가장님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라고 얘기하고 싶다. 아자 아자 화이팅!
What if I said I'm sorry? What if I make a scene? Wouldn't that make you mine again? You're all I ever need. Didn't I make you laugh? Didn't I make you smile? Didn't I make you feel like you were happy for a while? I know that I've done so many things that let you down, but I hope that you give me one more chance to make you mine.